안녕하세요. 저는 빵과 라면을 좋아하는 빵슈기입니다. 오늘부터 제가 빵과 라면을 먹어볼 텐데요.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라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은 첫 번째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소보루 빵입니다. 소보루는 작은 알갱이들을 잘게 부수어서 만든 음식이라고 해요. 소보루 뜻이. 근데 어쨌든 저는 소보루 빵을 제일 좋아합니다. 그 중에서도 빵 중에서도 빵을 완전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것은 이 소보루. 맛있겠죠? 이 알갱이들이 붙어있는 것을 소보루라고 해요. 소보루. 이게 근데 보통 앞에 있는 소보루를 다 먹고 나면 빵이 맛이 없잖아요. 근데 소보루는 괜찮아요. 안에도 맛있고, 저는 보통 이거 다 떼서 소보루를 먹고 빵을 먹는 편인데 사실 같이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. 소보루가 달달하기 때문에 안에는 이렇게 아무것도 없거든요. 사람들이 아무것도 없는 거에 소보루 빵이 뭐가 맛있냐고 막 그러면서 하는데, 저는 이 빵이 안에는 달지 않고 꿀도 없고 근데 좀 담백한 맛이 있어요. 특히 위에 있는 소보루 같이 먹으면 정말 좋아요. 또 식감도 있고 정말 맛있어요. 예전에는 굉장히 좀 예전에 싼 빵이었거든요. 소보루 빵이. 근데 지금은 너무 비싸. 이게 하나에 1,800원, 1,900원. 안에 꿀, 크림 있는 것도 있던데 보니까 2,200원짜리도 있었어요. 근데 1,800원이지만 소보루는 멈출 수가 없어요. 너무 맛있으니까. 근데 단점은 다 흘린다는 거예요. 특히 어른들이 먹어도 이 정도인데 아이들이 먹으면 난리가 나죠. 접시를 깔아놓고 먹어야 돼요. 이렇게 벌써 다 흘렸어요. 괜찮아요. 나중에 모아가지고 한꺼번에 먹으면 너무 맛있죠. 근데 여기서 제가 좋아하는 커피 한 잔 보이나요? 먹어주면 맛이 2배. 아이들은 우유와 어른들은 커피와 함께 드실 것을 추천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저는 또 한꺼번에 많이 먹지 못해요. 그래서 좀 한 개만 <laughs> 먹는 걸로 정했는데요. 한 판만 먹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근데 한 판. 저는 한 개. 근데 지금 배불러요. 이것도 먹으면 배가 불러요. 이거 한 개를 다 못 먹어서 놔뒀다가 나중에 또 먹어야 돼요. 지금 벌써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먹다 보니까 또 배가 부르네요.
커피를 마셔서 그런지. 그래서 사실은 이 큰 소보루를 한 번에 다 먹어본 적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봉지에 담아놨다가 또 나중에 먹으면 되니까. 그래도 너무 맛있네요. 우리 빵라면, 제 채널 이름이 빵라면이 아니고 라면빵, 라면땅 아니고 라면빵인데, 라면빵, 이 채널 보시는 분들은 우리 소보루빵 좋아하실까요? 아니면 빵을 좋아하실까요? 저는 빵을 가장 사랑하고 그 다음에 라면을 좋아해요. 다른 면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라면. 근데 그 중에서 밀가루로 따지면 빵을 제일 좋아하고 또 소보루를 제일 좋아해요. 우리 라면빵 보시는 분들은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나요? 빵을 좋아하신다면 어떤 빵? 물론 지금은 채널이 이제 개설해서 아무도 없겠지만 다음에 또 이 채널 보신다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 이 소보루, 전 지금 배가 불러서 나중에 이것만 밑에 것만 이렇게 모아가지고 이건 다 먹겠지만 이렇게 사실 이렇게 뭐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잖아요. 이건 담아놨다가 다음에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배가 불러가지고. 이것도 맞네요. 오늘 첫 시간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빵으로 특히 이 소보루 친구와 함께 했는데 다음에 또 맛있는 빵 그리고 또 라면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이상 오늘 처음 출연하게 된 라면빵, 잠시 까먹었네요. 라면빵이었습니다. 라면땅 아니고 라면빵. 앞으로 자주 봬요. 안녕. 오늘은 소보루 친구 안녕. 커피. 빵을 좋아하신다면 좋아요, 구독, 빠이빠이.